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천십사 년 마지막 주일 예배를 맞이했는데요. 여는 사람들이 이제 이쯤 되면, 연말이 되면, 어, 뭐 연말 시상도 하고, 송년식도 하고, 예, 또 이천십오 년을 준비하면서 점도 보고, 예, 또 새해도 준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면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 자신을 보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이천십사 년을 돌아보면서 여러분, 말씀에 비추어 내가 얼마나 이천십사 년을 하나님 앞에 바로 살았는가 우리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십사 년도 새해 첫째 주에 설교했던 본문, 예, 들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것이 바로 우리 주노한인교회 이천십사 년 교회 표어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보의 앞에 보시면 교회 표어가 항상 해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내가 정말 이천십사 년에 하나님 말씀에 얼마나 바로 서 있었는지 이천십사 년 한 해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가 이미 말씀을 선포할 때는 이스라엘 민족은 수백 년 동안 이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킨다고 자부하며 살던 시대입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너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여러분, 그들은 수백 년 동안 말씀, 모세를 통하여 말씀을 받고 율법을 지키면서 열심히 자기들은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선민이라고 자부하며 이방인들을 개취급하며 수백 년을 그 자부심으로 살아왔는데, 말씀을 지킨다고 살아왔는데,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말 좀 들어봐라, 제발 좀 나한테 와서 말 좀 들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하나님 왜 말씀을 잘 듣고 있는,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고 자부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비록 겉으로는 말씀을 잘 듣고 잘 행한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들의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실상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목마른 자들이었습니다. 일 절 말씀 보세요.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와오라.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와라. 돈 없는 자도 오라. 이스라엘 민족은 어쨌다는 겁니까? 지금 목마른 자들이며 돈 없는 가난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실상은 목마른 자요, 자기들의 실상은 돈 없는 가난한 헐벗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열심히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도 잘 알고 율법을 잘 지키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런 민족이라고 자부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아모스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리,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기갈. 여러분, 정말 세상 사람들은 아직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열심히 따른다고 하면서도 정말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서 그들이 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직도 이 땅의 빵입니다. 이 땅의 양식입니다. 이 땅의 물질입니다. 이 땅의 돈입니다. 그를 향하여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너는 목마른 자다라. 너는 가난한 자라는 거죠. 우리가 정말로 사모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배부르고 등 따시면 하나님 말씀에 관심 없어요. 내가 병들고 내가 가난하고 내가 힘들면 그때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나 좀 살려달라고, 나 좀 구해달라고. 그러나 우리가 등 따시고 배부르면 육신의, 육신의 양식으로 가득하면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나는 하나님을 모른다. 그를 향해서 하나님은 목마른 자들이다 말하고 가난한 자들이다 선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천십사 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이천십사 년은 정말 하나님 앞에 가난한 헐벗은 자입니까? 목마른 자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양식에 풍족한 자들. 라오디게아 교회는 다른 어떤 교, 교회보다도 아주 물질적 풍요가 있는 교회였어요. 아주 큰 교회였습니다. 많은 성도가 모이는 교회였습니다. 헌금도 넘쳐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부했습니다. 우리는 풍요하다. 우리는 부자다. 우리는 넉넉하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십니까? 가난한 자, 헐벗은 자라고 얘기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이천십사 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 말씀에 대한 목마름으로, 정말 하나님 말씀을 향한 갈급함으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먹지 못하면 그 죽을 것 같은 갈급함으로 정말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사모한 한 해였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세상에 눈멀어서 이 땅의 부요와 이 땅의 풍요와 이 땅의 풍성, 이 땅의 인기, 이 땅의 명예만을 구하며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서 아직도 이 땅의 배부름을 구하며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은 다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에 목말라야 합니다. 다른 이 땅의 풍요함, 이 땅의 배부름, 그것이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여러분을 살립니다. 또 하나님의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들은 헛된 수고를 하는 자들이다. 헛된 수고. 이 땅의 양식을 구하며 사는 것은 다 헛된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이 절 말씀 보세요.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마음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우리의 수고가 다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까지 이천십사 년 열심히 일을 하셨죠. 그 일의 근본 이유가 뭡니까? 이 땅에 헛된 양식을 위함이 아닙니까? 여러분, 등 따시고 배부르기 위함이 아닙니까? 그런 수고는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헛된 수고다라고. 헛된 수고. 헛일을 했다. 신약성경에 보면 그걸 일컬어 헛된 양식을 구하며 사는 사람. 그것이 헛 양식이기 때문에, 가짜 양식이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진짜 양식 같은데 배부르게 할 것 같은데 헛된 양식이기 때문에 그 헛된 양식을 먹는 사람은 뭐 하게 돼 있어요? 이를 갈게 돼 있는 거예요. 왜요? 씹어도 아무것도 씹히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그런 헛된 양식을 먹는 자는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건 다 헛수고입니다, 여러분. 이천십사 년에 여러분이 아직도 여러분을 배부르게 못할 하나님의 말씀, 거기에 관심 없고 이 땅에 썩, 썩어져 버릴 양식만을 구하면서 여러분이 살았다면 이천십사 년 한 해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은 아무런 아무런 가치 없는 일들을 하고 사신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양식을 구하는 참 생명, 여러분의 진정 생명을 주는 그 양식을 구하는 일에 마음을 쓸 때 그것을 예, 바른, 바른 일이라고 해요. 열매 맺는 것이다라고 해요.
그렇지 못한 것은 바로 열매 못하는 나무. 여러분, 사과나무에 거름을 갖다 주고 물을 주고 거기에 풀을 뽑아주고 열심히 해줬는데 열매를 갖지 못하면 그 사람은, 그 농부가 한 일은 다 뭐예요? 헛수고한 거예요. 삼 년, 십 년, 삼십 년을 거름을 주고 물을 주고 김을 맺었는데도 사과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건 뭐 한 겁니까? 헛수고한 거예요. 헛수고, 헛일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잎만 무성한, 열매 없는 잎만 무성한, 예수님은 그걸 향해서 뭐라고 해요? 저주하여 말라 죽여버리십니다. 열매가 없다면, 열매가 없다면. 여러분은 정말 무엇, 무엇을 위해서 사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끔은 세상 사람들이 다 하니까 그냥 하지 마시고 멈춰서서 내가 정말 뭘 하고 있는지, 내가 왜 일을 하는지, 내가 왜 돈을 버는지, 내가 무엇 때문에 이 일을 하고 있는지 멈춰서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열매도 없는 일을 위해서 여러분의 영혼에 아무런 살찜도 없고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지도 못하는 그 양식만을 위해서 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멈춰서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헛된 일을 멈춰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참 살아있는 양식을 위해 살 수 있습니까? 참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는 내게 와 들으라. 너는 내게 와 들으라. 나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우리가 헛된 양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비하신 좋은 것. 좋으니 여러분, 이것도 비싸고 맛있는 스테이크 이런 거 아니에요. 이왕 먹는 거 맛없는 빵이 아니라 좋은 거니까 비싸고 맛있는 거 아니, 그런 뜻이 아닙니다. 진짜 양식이라는 뜻이에요. 진짜 양식. 진짜 양식을 먹는 비결은 뭐다? 하나님을 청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라는 것. 그 방법이 뭡니까? 성경을 읽는 거죠. 성경이 읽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여기서도 선한 일이 바로 그겁니다. 뭐예요? 열매 맺는 일, 참된 양식을 얻는 일, 그게 선행이에요.
뭐 사람들이 칭찬해주는 그런 선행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한 가지라니까요. 뭐예요? 참된 양식, 그 열매를 맺는 거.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행입니다. 그 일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성경을 읽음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음을 통하여. 근데 그 하나님 말씀은 누구만 듣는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나 다 듣는다고 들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하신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신 당신의 음성을 알아듣고 예수님께 나오는 그들에게만 하나님의 음성이 떨어지고 그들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들만 하나님의 음성을 먹지 못하면, 듣지 못하면 갈급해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그를 향해서 뭐라고 그래요? 복이 있는 자다라는 거예요. 그게 복이다. 다른 게 복이 아니다. 네가 말씀을 갈급해 한다면, 네가 말씀을 듣고자 한다면, 네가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한다면 그게 복이다. 시편 일 편 말씀 보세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아멘. 이사야의 말로 하면 뭐예요? 누가 복 있는 자입니까? 목마른 자가 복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해하는 자가 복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들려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을 때 그 말씀이 여러분의 것이 됩니다. 성경은요, 아무리 여러분 수십, 수백 번을 읽어도요, 성경이 여러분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갈급함으로, 갈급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읽을 때 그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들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여러분, 이 산다, 이 산다라는 단어가 살아있다라고 생각한 사람에게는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암에 걸려 죽어간, 이제 사형 선고를 받은, 도저히 이제 살 가능성이 없다라고 의사로부터 여러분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에게는 너무나 간절한 말입니다. 아, 내가 그 방법이 있는가? 내가 그 방법을 붙들고 살아보자. 여러분이 왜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에게 다가오지 않아요? 여러분이 스스로 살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왜요? 성경은 오직 죄인에게 향하여, 죽어가는 사람을 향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생명에 관한 책이에요. 구원에 관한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외의 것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살고자 하는 자에게 목마른, 생수를 찾는 자에게는 생수지만, 그러나 여러분, 돈을 구하는 자에게는 아무런 아무런 감흥이 없는 게 성경입니다.
이 땅의 성공을 위해서 성경을 읽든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만족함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생명을 구하는 자, 오직 구원을 얻고자 하는 자, 죄로부터 어떻게 내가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 그걸 목말라 하고 성경에 읽는 자에게는 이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는 말씀이 됩니다. 이사야에게, 여호수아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네가 형통하리라. 많은 분들이 이 구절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형통한다. 형통. 근데 이것도 여러분 오해입니다. 이 형통은 여러분의 바라는 소원, 여러분의 바라는 기대, 여러분이 꿈꾸는 미래가 여러분 계획대로 되어진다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게 형통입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에게서 이루어지는 걸 형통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의 소원이 여러분의 바람대로 지금 되어져 가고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불통입니다. 여러분 이천십사 년 한 해가 여러분 생각한 대로 기대된 대로 잘 풀려오셨어요? 그러면 오히려 하나님 앞에 회개하셔야 돼요. 왜요? 우리의 생각은 항상 하나님과 다릅니다. 우리의 생각은 늘 하나님과 달라서 우리의 계획은, 우리의 소망은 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뜻과는 전혀 다른 길로 가요. 근데 내 바래, 내 소원대로 됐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하고는 멀어졌다는 얘기예요. 형통이란 뭐냐? 오히려 내 뜻대로 안 되어지는 게 형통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내 인생에 되어지는 게 형통이에요. 아멘. 그 말씀을 통해서 왜 그렇게 돼요? 말씀을 통해서 내가 깨어지기 때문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여러분이 행하면 나는 사라져요. 내 욕심, 내 기대, 이 땅에서 내 바램, 그것들은 다 박살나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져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형통할 수밖에 없죠. 왜? 내 뜻은 사라지니까. 하나님은 자꾸 동쪽으로 가라는데 서쪽으로 가고 지금 내 마음이 포기되어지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서쪽으로 가니까 그것을 향하여 형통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그런 마음, 나는 근데 계속 하나님과 뜻과는 반대로 가고 싶은 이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돌이킬 수 있어요? 기도 이외에는 없습니다. 기도 이외에.
청종은 단지 듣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너희는 내게 나와 들으라 하실 때 이 들음은 그냥 여러분이 지금 설교를 듣는 것, 귀로 듣는 것, 이것은 들음으로 성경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반드시 성경에서의 들음은 여러분 내가 이 말을 듣고 여러분들이 그대로 행할 때에 그것을 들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 말씀을 행할 수 있느냐고요? 내 마음은 아직도 동쪽에 있는데, 내 마음은 서, 세상에 향해 있는데, 내 마음은 아직도 이 땅의 양, 양식의 풍족함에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냐고요? 어떻게 하나님에 청종할 수 있냐고요? 하나님은 아직도 계속 하늘의 양식만을 얘기하시는데, 그래서 기도가 있는 거예요. 기도 이외에는 여러분의 그 마음을 바꿀 방법이 없어요. 그 마음을 기도를 통해 여러분이 바꾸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을 성경은 여러분이 말씀을 들었다, 말씀에 순종했다, 말씀을 청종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본문에 이어서 기도하라는 말씀이 나오는 것이고, 육 절 말씀 보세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왜요? 하나님 말씀 보니까 나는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과는 전혀 다른 길을 사는 이 모양 이 꼴, 하나님 나 어찌합니까? 알게 됐다는 거죠. 그걸 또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 기도 이외에는 없어요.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를 좀 변화시켜 주옵소서. 세상을 향한 이 마음을 좀 바꿔주세요. 이리 가면 멸망인데, 이리 가면 죽음인데 알면서도 자꾸 끌려가는 내 마음 어찌합니까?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내가 알게 됐어요. 내가 이제 멸망으로, 사망으로, 죽음으로 가는 걸 알게 됐어요. 어찌합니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꿔주시는 거예요. 칠 절 말씀 보세요. 이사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을 버리세요. 그게 기도입니다. 다른 기, 아니, 기도는 내 소원, 내 바람, 내 꿈 하나님 앞에 아뢰고 졸라서 얻어내는 것, 여러분 그걸 기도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주문입니다. 그건 기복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기도는 한 가지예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하나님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내 가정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루는 직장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몸담고 있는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나를 보면 아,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연약한지를 알게 되고, 그런 나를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뜻을 변화시켜 하나님 뜻에 합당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형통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는 형통한 자. 여러분, 이천십사 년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천십사 년의 삶이 하나님과 형통한 삶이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불통한 삶이었습니까? 여러분의 원하는 소원, 여러분의 기대, 그것을 이루고자 열심히 달려가는 길이었습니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닌 여러분이 원하는 길로 가면 갈수록, 열심을 내면 낼수록 하나님과는 멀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뜻을 순종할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고, 오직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갈 수 있고, 오직 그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야만 우리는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천하만국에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우리를 구원할 이름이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서 나오는 말씀 이외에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오직 예수만이 우리를 살리는 생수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양식이십니다. 여러분, 이천십사 년에 여러분이 아직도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여러분의 욕심, 여러분의 기대, 여러분의 야망을 위해서 달려오셨다면 지금이라도 돌이키십시오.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자신을 보시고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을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대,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 그것이 형통한 삶입니다. 그게 복입니다. 이 땅의 잘됨이 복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마귀 사탄 권세가 권... 여러분, 사탄이 권세 잡은 곳이에요. 어떻게 이 땅에서 잘됨이 하나님 나라에서 잘됨이겠습니까? 이 땅에서는 힘들 수 있어요. 이 땅에서는 목마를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배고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풍족하다면 우리는 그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천십사 년 우리의 기도였고 우리의 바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천십오 년에도 우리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참 생명이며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천십오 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사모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이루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천십사 년 한 해를 하나님 은혜로 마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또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아니, 조금 있으면 또 한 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그 하루 한 해 한 날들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나의 욕심을 이루는 일에 쓰지 않게 하시고 나의 야망을 위해서 달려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하나님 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아직도 너무도 악합니다. 아직도 나 자신의 욕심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이 생의 자랑에서 하나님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죄인됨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십오 년에 이천십사 년보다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더욱더 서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